자, 유아 반갑습니다. 네, 이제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랑 또 한번 댓글과 여러 가지 의견을 통해서 토론해보는 또 메모장 컨텐츠 가져왔고, 이번에 이제 하브렐슈드가 나오면서 여러모로 이제 겨울까지 버텨야 되는 형식으로 내다 보니까 유저들의 try 스펙이 굉장히 빡빡하게 나온 요런 상황에서 이제 유저들이 호소하는 여러 가지 이 곡소리 좀 들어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시즌 3에 이제 스펙업 요소가 이제 유독 힘들게 느껴지는 이유? 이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 텐데, 근데 이거에 대한 얘기를 이제 뭐 저에 대한 생각과 여러분들의 경험과 배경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폭넓게 다뤄주시면은 좀 같이 이제 이런 현상들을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 이야기들을 또 여러 선배님들의 경험을 토대로 좀 이렇게 한번 또 이렇게 녹여서 이렇게 좀 해보는 그런 주제가 됐으면 좋겠어요. 일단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스펙업 요소의 고점은 확실히 높은 것 같긴 해요. 예를 들어서 뭐 보석의 고점, 유각의 고점 이런 부분들. 근데 사실 클리어 분기점에 해당하는 사실 포인트는 그렇게까지 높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완전히 에스더 파티도 클리어를 했지만 그러지 않는 파티도 클리어가 됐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일반적인 공팟으로 랜덤한 사람들과 try를 할 때는 어느 정도 이게 우리가 유의미한 진도를 뽑기 위해서는 그것들이 나가기 위한 일정 스펙이라든지 전투 시간이나 이런 것들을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중간 지점에 대한 평가 구간을 좀 넉넉하게 잡다 보니까 그래서 아마 초반 try 스펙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빡빡했던 것 같습니다. 또 저희도 이제 스펙이 낮은 공대는 아니었지만 굉장히 첫 주 클리어하는데 그래도 시간이 좀 많이 들긴 했죠. 근데 그것과는 별개로 사실상 시즌 초반이나 신규 컨텐츠를 준비하는 부담이나 이런 부분들은 그냥 늘 힘들었던 것 같아요. 늘. 그래서 뭐 이거는 뭐 예전 발비쿠 시절에 현역으로 뛰셨던 분들도 뭐 공감하시겠지만 이때 당시 유입됐던 분들과 이때 당시 진짜 현역으로 선발대를 준비하셨던 분들의 증언이 굉장히 갈린단 말이죠. 실제로 그 컨텐츠를 준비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제 컨텐츠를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뭐 다른 거긴 하지만 선발대 컨텐츠를 하는 것 자체는 굉장히 생각해보면 거기가 진짜 낭만의 구간이다. 낭만의 시대. 그냥 톡 까놓고 말해서 로아 선발대는 성취감 말고는 딱히 막 큰 장점을 찾기가 힘들 정도로 그닥 메리트가 없어요. 근데 이제 그 선발대를 유지하거나 뭔가 이제 계속해서 그 성취감을 이어가거나 그 다음에 시즌을 어느 정도 좀 주도하는 라인으로 있기 위한 분들 같은 경우는 욕심이 좀 나기는 하죠.
근데 저는 유독 좀 이번에 빠듯한 어떤 느낌이 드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저는 하나는 업데이트 속도를 좀 이제 하나를 들고 싶어요. 근데 이 업데이트 속도가 단순히 빠른 게 아니라 이게 지금 시즌 초반에 어느 정도 신규 재화를 모아서 강화를 해서 성장을 해야 되는데 업데이트가 빠르다 보니까 이게 내가 원하는 속도를 소화하기에는 너무 이제 무언가가 많이 부족한 거지. 시간도 부족하고 재화도 부족한 거죠. 예를 들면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뭐 재련 재료라든지 뭐 운명의 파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모으는데 시간이 자연스럽게 들어가야 되는데 컨텐츠는 두 달에 하나씩 나오다 보니까 그냥 가지고 있던 거가 워낙 많았던 사람들이야 그걸 가지고 그냥 이제 얹어서 좀 부담 없이 가겠지만, 이거를 밑에서부터 쭉 따라와서 목표로 하던 분들은 갑자기 모이던 재료들이 4tier 쪽으로 와서 소프트 리셋되면서 이게 일부 계승되면서 교환 비율 떨어지고 새롭게 0에서 모아서 가다 보니까 거기서부터 약간의 부담이 속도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좀 부담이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컨텐츠 피로도나 이제 이런 부분들을 아무래도 에키드나 베히모스, 그 다음에 에기르 이 선에서 좀 적절히 아무래도 그 조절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컨텐츠에 대한 진입장벽이나 이런 부분들이 감성적으로 낮아지는 것도 있고 실제로 클리어 보상이 꽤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뭐 카멘까지 가시는 분들은 골드도 많이 먹을 수 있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시즌 초반에 여러 가지 어떤 기틀을 잡거나 컨텐츠를 접근하기 위한 여러 가지 동력이나 이런 것들이 좀 과하게 발생을 하다 보니까 좀 템포가 전반적으로 빨라진 것 같아요. 근데 그 빠른 템포를 소화할 기반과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 무리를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거고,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아브렐슈드에 딱 오면은 안 그래도 템포가 빠른데 두텁게 형성까지 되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머리가 깨지는 거지. 아, 야 이거 장난 아니구나 라고 여기서 더 느끼는 것 같아요. 게다가 이제 제가 조금 그 최근에 영상 몇 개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1670, 그러니까 60에서 70 라인에서 이제 펼쳐질 여러 가지 파티의 세분화나 이제 라포 현상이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컨텐츠가 지연되는 느낌이나 이런 것들을 넘기고, 게다가 이제 1680을 넘어가면은 고대 아크 패시브라든지 또 새로운 규격의 어떤 스펙 요소를 맛볼 수 있는 그런 맛 좋은 덫들이 있어요. 덫. 맛 좋은 이 레벨 구간이 10단위로 3단계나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가 지금 이제 약간 개미지옥 라인이 돼버렸어요. 여기가. 그래서 1660을 찍으면 일단 노기르 선에서 밑에 있는 카에베, 카멘 에키드나 베히모스, 여기나 이제 뭐 에기르까지, 여기까지 전부 다 이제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폭넓은 구간이기는 한데, 여기서부터 이제 살짝 라폰난이나 이런 것들이 있고 위에 올라가서 1670으로 올라가니까 노멀 아브렐을 왔는데 노멀 아브렐이라는 단일 레이드에 단일 난이도에 1680이라는 또 하나의 계층화가 되면서 여기서 또 이제 여러가지 그 이제 라폰난의 어떤 심화와 그 다음에 이제 뭐 딜러 스펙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세분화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거기서 조금만 더 올리면 1680을 갈 수 있고 1680을 올리고 나니 10만 더 올리면 이렇게 되니까 지금 이거를 4tier 초반 시작부터 계속해서 로아의 업데이트 속도나 이런 템포에 계속 질질 끌려가는 느낌인 거지. 그러니까 이거를 제대로 소화할 수 있는 사람은 사실상 거의 없어요. 근데 일단 앞에서 뛰니까 뛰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선발대를 단순히 따라한다는 느낌이 아니에요. 시즌 초반에다가 업데이트가 빠르다 보니까 이게 약간 런닝머신이 계속 이제 뭔가 빠르게 굴러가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계속 같이 가는 거지. 그런 와중에 이제 필수 스펙업 요소들 중에서 조금 더 딜러들한테 서포터들한테 유의미한 어떤 그런 고가의 스펙 요소들이 이번에 이제 하브레를 통해서 더 올라가다 보니 이제 여러가지 이벤트도 끝나고 초각성 로드나 슈모익도 끝나고 복귀나 이제 진입 유저들도 강화를 해야 되는데 다른 분들도 강화를 이제 신규 컨텐츠를 통해서 가다 보니까 일반 재화나 이런 것들에 대한 이 가격도 현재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지금 수호석 가격이 오늘 보니까 14골? 한 15골 지금 앞에 보고 있는데, 제가 원래 하루 수익이 거의 한 2만 골 이상 나왔었는데 지금 거의 한 3만 골 이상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지금 하드 쪽이나 이런 쪽 신규 컨텐츠 정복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이제 보석이라든지 유각 이런 것들이 폭등하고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거의 지금 물가가 미쳐있는 상태예요. 물가가. 그래서 이제 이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런 속도전에 수직적인 어떤 이런 업데이트 요소에 따라가지도 못할 뿐더러 원하는 구간에 제대로 돌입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되어 있다 보니까 부딪히는 거지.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저는 이제 겨울까지, 제가 뭐 최근에 뭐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의견이 분분한 건 있지만 그냥 제 나름대로의 어떤 소신껏 겨울까지 목표를 1660 캐릭이나 이런 것들을 모으되, 만약에 이런 거에 대한 목표가 없다면 사실상 지금 골드를 모으기는 굉장히 쉬워요. 그냥 안 쓰고 모으는 거지. 안 쓰고. 근데 써야 하는 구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1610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조금 달려서 1640 캐릭터를 보유하기 위한 여러 가지 강화를 해두는 거 좋아요. 그리고 1580 캐릭터가 부족하신 분들, 이런 분들을 올리시는 거 좋겠죠. 이 뒤부터는 그냥 선택인 것 같아요. 본인이 뭘 하냐에 따라서. 근데 이제 물가가 어느 정도 이 아브렐 컨텐츠에 대한 여러 가지 안정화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중간권에 계신 분들의 어떤 이 스펙 성장 이런 것들이 좀 안정화되기까지는 조금 제 생각에는 한 11월 초까지는 좀 시간이 걸릴 것으로 저는 일단 예측을 하고 있기는 하거든요. 보통 이게 신규 컨텐츠 나오고 한 한 달 반 동안은 진짜 물가가 미쳐요. 보통은 뭐 신규 스펙 때문이라기보다는 여러 가지 이제 목표가 새롭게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이제 모든 구간이 조금씩 한 단계 나아가는 구간이라서 수요가 많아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강화에 대한 동력이라든지. 그래서 저는 이때 보통 잠그거든요. 보통 저는 이때 소비를 잠그긴 해요. 그리고 가지고 있는 것들로 성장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계속 1660에서 잠궈놨던 애들 귀속재료를 풀어서 1670을 찍어줬던 거고, 제가 한 두 달 가까이 1640에서 지금 이제 주차했던 친구들 1660으로 올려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런 것 말고는 저는 잠궈요, 무조건. 그러다가 이제 11월쯤 되면은 이제 뭐라고 하냐면, 신규 컨텐츠 나온 지 두 달 차가 되면 로아는 놀랍게도 할 게 없는 시즌이 되어버립니다. 아, 할 거 없어. 할 게 사실 엄청나게 많아야 되는데 윗구간이 약간 소강 상태가 될 때 갑자기 모두가 할 게 없는 희한한 게임이 돼버려요. 저는 이때 강화합니다. 이때 성장해요. 이때 제가 하고 싶은 거. 보통 좀 안정화가 될 가능성이 있거든. 근데 요번에는 신규 시즌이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뭐 유각이라든지 유물강에서나 보석은 조금 지켜보긴 해야 되는데, 이때 재련재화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가격들 좀 보시고 요때 저는 이제 좀 강화 전략을 잡는 편이기는 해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지금은 시즌 초반인 것도 있는데다가 시즌이 새로운 시즌이에요. 거기다가 이제 엔드 컨텐츠도 굉장히 딱딱하게 나왔어. 이런 것들이 겹치다 보니까는 체감상 굉장히 좀 어려워 보이는 거는 있는데, 예전에 어떤 컨텐츠 업데이트 템포와도 비슷하게 굉장히 빨리 가다 보니까 부담스러운 것도 있고, 그런 것들을 따라가는 환경이 조성되는 것도 좀 있기는 하겠지만, 그냥 전반적으로 지금 이제 시간도 재화도 부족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미리 준비됐던 어떤 좀 하드한 기존 유저들 같은 것도 이런 것들을 굴릴 수 있겠지만, 그래서 이게 뭐 유독 다른 시즌보다 힘들다 라고 하기에는 여러 가지 현역 시즌에 이제 엔드 컨텐츠를 준비해 보신 분들과의 의견이 분분해서 이제 그런 건 있지만, 그냥 요런 요인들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구간에서 현재 지금 부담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 오히려 그래서 카르마가 할만해요 지금 이상하게. 오히려 좀 약간 요상한 구조긴 해. 근데 이제 아무래도 아크 패시브라든지 이런 어떤 인질이 너무 세긴 해요. 지금 아크 패시브만 열어도 게임이 너무 쾌적해져 이게. 이것만 열어도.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힘을 아끼고 있는 분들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제 강화 타이밍 잡으시는 분들도 있기는 하겠지만, 현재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약간 교통체증처럼 여러 요인들이 지금 뭉쳐있는 상황이니까 약간은 좀 여러분들도 이제 허리띠를 좀 이렇게 졸라매고 있는 걸로 강화하는 건 골드를 만들어내기는 그래도 좀 용이한 어떤 상황이긴 하니까 있는 걸로 강화하는 거는 저는 그래서 그냥 저는 배럭 레벨을 올리거나 이제 이런 것들을 권장을 드리는 건데 신상품들은 좀 숨이 빠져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런 것들이 비싼 요인이라든지 스펙업이나 이런 것들이 좀 부담스러워 보이는 요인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상위권의 뭐 라포 어떤 그런 요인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있죠. 그래서 지금 라포 구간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엔드 컨텐츠에서 노멀이든 하드든 레벨 10씩만 올리면은 바로 아브레슈드 노멀 하드를 서포트들이 바로 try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딜러들을 좀 더 이제 그 세분화된 계층 안에서 더 파티 찾기가 힘들어진 것도 있고, 그래서 요때 좀 템포 조절을 하는 거는 저는 권장을 드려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 뭐 요인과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뭐 저의 어떤 성장 성향과 그다음에 여러분들께 권면드릴 거를 좀 이렇게 말씀드려봤는데, 여러분은 어떤 요런 이 현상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특별히 어떤 것들이 많이 부담되고 어떤 것들이 좀 이제 힘겨우신지 좀 말씀 주시고, 그리고 반대로 요 환경을 본인들이 좀 이용하고 계시거나 혹은 나는 오히려 이런 부분에서 좀 이제 잘 뭔가 준비하고 있다 하고 계신 부분들이 있으면은 좀 같이 나눠주시면은 좀 크게 도움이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을 좀 드리면서 그냥 간단하게 이제 이 말 그대로 좀 성장에 대한 어떤 부담을 체감하고 있는 이런 부분에서 메모장 다뤄봤으니까 다양한 의견들 댓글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들을 통해서 굉장히 저도 공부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더욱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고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만.